3일 만에 광고계 초토화. 김용빈의 진심 마법이 대한민국을 뒤흔들다. 뉴에라 트로트 TROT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귀를 사로잡는 따끈따끈한 소식, 그리고 가슴을 울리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는 뉴에라 트로트 TROT의 김앵커입니다. 늘 따뜻한 사랑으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시는 어르신 여러분께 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소식은 그야말로 기적이라는 단어가 아깝지 않은 트롯 황태자 김용빈 씨의 놀라운 광고 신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한 스타의 성공을 넘어 현대 광고 시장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을 수 없는 3일의 신화, 광고계를 뒤흔든 김용빈의 진심. 네, 시청자 여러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단 3일입니다. 불과 3일 만에 연예인 화장품 광고 순위 탑3에 등극하며 광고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자랑스러운 김용빈 씨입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 광고의 본질과 스타의 역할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하인드 스토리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카메라 셔터 소리와 함께 시작된 김용빈 씨의 화장품 광고 촬영 현장. 그곳은 기존의 화려하고 인위적인 광고 촬영 현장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조명 없이도 자연광처럼 빛나는 그의 피부, 과장되지 않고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눈빛과 말투는 기존 화장품 광고의 틀을 완전히 깨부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특히 노필터를 강조한 이 영상은 광고가 공개되자마자 SNS를 뜨겁게 달구며 이건 광고가 아니라 예술이다. 김용빈이 쓰는 거면 나도 쓴다. 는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40대 이상 중장년 여성 팬층의 뜨거운 호응은 곧바로 구매로 이어지며 브랜드 측도 예상치 못한 김용빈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단순히 팬심을 넘어선 진정한 의미의 소비자 구매 전환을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큽니다. 이 모든 성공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김용빈 씨는 광고 촬영 전 2주 동안 직접 제품을 사용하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진심 어린 멘트를 녹여냈다고 합니다. 그의 피부는 실내에서 시작된다는 맨카피는 전문 카피라이터가 아닌 김용빈 씨의 자필 메모에서 나온 문장이었다니 이 작은 디테일이 광고의 진정성을 얼마나 높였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유명 연예인이 등장하는 광고들 속에서 김용빈 씨는 진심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광고 관계자는 김용빈은 광고주의 기대를 뛰어넘는 감성을 보여줬다. 단순히 제품을 팔기 위한 모델이 아닌 진짜 신뢰를 주는 존재였다며 보통 1, 2달이 걸리는 연예인 광고 순위 탑3 진입을 단 3일 만에 이뤄낸 것에 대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모델의 인기를 넘어선 김용빈이라는 사람 자체에 대한 신뢰가 소비자들에게 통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팬덤을 넘어선 소비자 캠페인으로 진화한 김용빈 효과. 김용빈 씨 성공의 또 다른 핵심 요인은 바로 그의 강력하고 능동적인 팬덤입니다. 광고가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자발적으로 인증샷 챌린지를 기획해 SNS에서 열풍을 일으켰고, 이에 감동한 브랜드는 특별 이벤트까지 긴급 편성했다고 합니다. 팬이 브랜드를 움직이는 전설이 현실이 된 순간이었죠. 과거에는 기업이 스타를 내세워 일방적으로 광고 메시지를 전달했다면 김용빈 씨의 사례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광고의 확산에 참여하고 심지어 새로운 바이럴 마케팅을 창조하는 소비자 캠페인의 형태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팬덤의 역동적인 움직임은 광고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김용빈 씨가 광고한 화장품 브랜드의 주가가 급등하고 심지어 다른 연예인들까지 김용빈처럼 진정성 있는 광고를 찍고 싶다는 요청을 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광고 전문가는 지금 광고 시장은 김용빈 스타일을 따라가는 게 트렌드라며 깔끔하지만 진심, 자연스러우면서도 우아한 그게 요즘 소비자의 심리를 건드린다고 분석했습니다. 김용빈 씨는 이 광고로 인해 단순한 모델을 넘어 브랜드 메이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팬층에만 국한되지 않고 중장년층의 뷰티 관심을 끌어올리고 심지어 남성 뷰티 시장까지 흔들고 있다고 하니 그야말로 김용빈 현상이라 부를 만합니다. 이는 김용빈 씨가 특정 세대나 성별을 넘어선 보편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진솔한 이미지가 폭넓은 소비자층의 공감대를 형성했음을 의미합니다. 무명 시절의 꿈, 그리고 소통형 스타의 교과서. 우리가 김용빈 씨의 성공에 더욱 감동하는 이유는 그의 극적인 과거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명 시절 무대 뒤에서 직접 분장을 고치며 언젠간 내 얼굴로 광고를 찍고 싶다는 소망을 말하던 그의 꿈이 현실이 된 지금, 그는 단순히 꿈을 이룬 것을 넘어 그 꿈의 스케일을 몇 배로 확장시켰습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의 비하인드도 훈훈한 화제입니다. 촬영 당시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매너 좋은 광고 모델은 처음 본다는 말이 돌았고, 김용빈 씨는 쉬는 시간에도 직접 커피를 나눠주며 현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그가 미소 지을 때마다 조명이 필요 없었다고 말했을 정도이니 그의 인품이 얼마나 빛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 현상을 소통형 스타의 정석이라 평가합니다. 그는 무대에서 노래할 때도 광고에서 제품을 소개할 때도 마음으로 설득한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인위적인 꾸밈이 없고 그의 표정에는 진정성이 묻어납니다. 이러한 감성적 접근은 현대 광고 시장에서 가장 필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소비자들이 더 이상 일방적인 정보 주입에 지쳐있는 시대에 김용빈 씨는 진정성 있는 소통이라는 새로운 길을 제시한 것입니다. 광고를 넘어선 김용빈 패러다임, 미래는 어떻게 변화할까? 그렇다면 앞으로 김용빈 씨의 행보와 광고 시장의 전망은 어떨까요? 현재 김용빈 씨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기업은 식품, 의류, 건강보조제까지 무려 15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떤 광고주도 1억짜리 계약서도 아깝지 않다는 반응이니 그의 가치는 이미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다른 건 몰라도 김용빈 있으면 믿고 살 수 있다. 그게 소비자들의 진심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단지 제품을 소개하는 모델이 아닙니다. 김용빈 씨는 신뢰, 정직함, 감성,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광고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단 3일이라는 시간 속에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은 시간의 기적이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존재의 힘이었습니다. 이제 광고계를 넘어서 방송계, 유통계, 심지어 교육계까지도 김용빈 씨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는 콘텐츠가 넘쳐나는 시대 속에서 진짜를 말하는 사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저 김앵커는 이번 김용빈 씨의 성공 사례를 보면서 광고의 미래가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히 보았습니다. 과거에는 화려한 비주얼과 자극적인 문구로 소비자의 눈길을 사로잡았다면 이제는 진심과 신뢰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김용빈 씨는 제품 사용 후 본인의 피부에 자신감을 갖고 전한 그의 말 한마디가 수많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광고 모델은 많지만 광고 모델을 신뢰의 대명사로 만든 연예인은 드뭅니다. 이것은 단순한 얼굴값이 아니라 진정성의 값입니다. 소비자들이 더 이상 연예인의 이름값이나 화려한 포장에만 현혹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죠. 물론 일각에서는 팬덤 효과에 의한 일시적 현상 아니냐는 시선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김용빈 씨의 성공은 단순히 팬덤에만 의존한 것이 아닙니다. 제품과 메시지의 완성도, 그리고 김용빈 씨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이 시너지를 낸 결과입니다. 팬들은 광고의 소비자를 넘어 광고 교육자가 되고 있었고, 기업은 이제 스타 섭외를 넘어 팬덤의 성향과 힘까지 분석해야 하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김용빈 씨 사례는 스타 플러스 진정성 플러스 팬 참여형 콘텐츠 시장 전복 효과라는 새로운 공식을 제시했습니다. 이 공식은 화장품뿐만 아니라 식품, 건강식품, 여행, 심지어 금융 광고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특히 중장년층 여성 소비자의 구매력을 움직였다는 점은 광고업계의 블루오션을 개척한 셈입니다. 그동안 쉽게 흔들리지 않던 이타기층의 벽을 김용빈 씨의 따뜻한 눈빛, 부드러운 말투, 그리고 일상적인 친숙함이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의 성공은 타겟층의 마음을 정확히 파고드는 감정 기반 설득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광고의 미래는 사람에 있다. 우리는 왜 김용빈 씨의 광고에 열광하고 감동하고 제품을 구매하고 공유하며 이야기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그의 외모나 인기가 아닙니다. 김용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대중의 심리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진심으로 노래하고 인터뷰에서 거침없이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며 팬들과 거리를 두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미지가 광고에 그대로 투영되었을 때 사람들은 그 메시지를 판매가 아닌 공감으로 받아들입니다. 결국 대중은 광고보다 사람을 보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김용빈이라는 사람에게 믿음이 가니까 그의 광고도 믿게 되는 것이죠. 이번 김용빈 씨의 성공은 단순한 촬영이 아니라 정교한 기획의 결과입니다. 조명 없이 자연광을 활용한 촬영 방식, 필터 없는 피부 표현, 김용빈 씨가 직접 참여한 카피 문구까지 이건 연예인을 앞세운 기성 광고와는 전혀 다른 접근입니다. 무엇보다도 그가 촬영 현장에서 커피를 돌리며 스태프를 챙겼다는 미담은 결국 소비자에게도 전달되는 긍정적인 에너지입니다. 광고는 결국 사람을 담는 그릇입니다. 김용빈 씨는 그 그릇 안에서 진짜를 보여준 몇 안 되는 인물입니다. 다음 시대의 광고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까요? 이제 콘텐츠가 좋은 광고가 아닌 사람이 좋은 광고의 시대가 오고 있는 건 아닐까요? 광고 보고 바로 주문했어요. 김용빈 씨가 쓴다고 하니까 믿음이 가더라고요. 40대 여성, 서울. 김용빈 씨가 모델이면 그 제품은 이미 반쯤은 성공한 거 아닌가요? 진심이 느껴졌어요. 30대 남성, 대구. 피부도 좋고 목소리도 좋고 광고가 아니라 힐링 영상 같았어요. 60대 여성, 전주. 연예인 광고는 자극적이기 마련인데 김용빈 씨는 진짜 차분하고 설득력 있었어요. 거부감이 전혀 없었음.
50대 남성, 광주. 광고 한편으로 이렇게 구매 욕구가 생긴 건 처음이에요. 나이 있는 소비자들 마음을 정확히 아는 듯. 45세 여성, 부산. 이러한 소비자들의 생생한 반응은 김용빈 씨의 성공이 거품이 아닌 실체임을 증명합니다. 스튜디오 마이크 전문가들 또한 김용빈이라는 인물의 브랜드 이미지와 진정성이 만든 기적, 소비자는 이제 연예인의 이름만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김용빈은 실제 사용 경험과 스토리텔링을 통해 신뢰를 만들어냈다. 중장년 여성 타깃 시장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로잡은 사례는 흔치 않다. 그의 광고는 감정 기반 설득의 모범이다 라고 입을 모읍니다. 심지어 광고계에서는 김용빈 스타일이라는 표현이 돌 정도라고 합니다. 진심, 차분함, 친근함. 이것이 다음 세대 광고 모델의 기준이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소비자에게 진정한 가치를 전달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김용빈 씨의 사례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콘텐츠가 넘쳐나는 시대, 우리는 무엇에 마음을 열고 무엇을 믿고 구매할까요? 결국 사람입니다. 진심 하나로 세상을 움직인 김용빈 씨, 그가 다음엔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뉴에라 트로트 TROT는 또다시 기대하게 됩니다. 그의 진심이 앞으로 대한민국 광고계를 어떻게 바꿔나갈지 그의 행보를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에라 트로트 TROT의 김앵커였습니다. 고맙습니다.